자, 안녕하세요. 법규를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전북 의료기술직 법규 문제 한번 훑어볼까 합니다. 자, 보시면 음, 제일 많이 나온 게 감염병 예방법입니다. 되게 많이 나왔죠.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이제 의료법, 네, 국민건강증진법, 지역보건법. 얘네 둘이 두 개씩 나왔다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긴 해요. 그럼 이제 의료기사법 두 개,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암관리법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 특히 암관리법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자주 나오는 애는 아니고 나오더라도 한 문제 정도 나왔는데 이번엔 두 문제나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여러분의 발목을 잡은 거는 요걸 겁니다. 중앙암등록본부 요게 시험 문제 나왔다는 거죠. 물론 암검진 주기는 정말 누워서 떡 먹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좀 여러분들 발목을 좀 잡았을 거고요. 노인장기요양보험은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을 거고, 학교보건법이 한 문제가 나왔는데 건강검진 실시기관에서 실시하는 건강검진 대상 학생. 근데 이거는 학교보건법을 모르더라도 공중보건을 알았다면, 공부를 했다면 금방 아는 문제였어요. 굉장히 쉬웠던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공공보건의료에 관한 법률에서 요게 또 여러분들 발목을 잡았을 텐데, 근데 발목 잡을 것 같지는 않은데, 공공보건의료 정책심의위원회요. 항상 우리 정책심의위원회 하면은 얘는 조금 위원회 치고는 좀 높다, 레벨이 높다. 특히 우리 보건의료기본법에서 정책심의위원회 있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좀 중요하다라고 얘기해서 이것도 좀 공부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이따 문제 보면서 보면 답은 좀 쉬웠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힘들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본다면 여러분들이 아, 쉬웠던 거는 그치, 그치. 뭐 의료법에서는 어려울 거 없었고요. 보건의료기본법의 국민의 권리 의무도 우리 워낙 보건의료기본법에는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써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 신경 썼다면 이것도 감염병 유행 시 방역 조치. 근데 이 방역 조치도 제가 이제 그 예방 조치가 있고 방역 조치가 있다. 이거 좀 구분하자라고 하면서, 특히 방역 조치는 우리 코로나십구 지나면서 매스컴에서 떠, 떠들었던 거 좀 기억하자. 그래서 어떤 노래방에서 환자가 나타났을 때 그 노래방을 폐쇄하고 이런 거 좀 신경 쓰자라고 했는데, 이게 문제가 약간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게 약간 그렇게 좀 문제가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답을 못 골랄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일단 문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암관리법이에요. 다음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지정할 수 있는 기관. 그래서 이거는 공부를 했다면 답은 고를 수 있었을 텐데 하지 않았다면 감으로도 안 잡혀요. 근데 보시면 암등록 통계사업.
암등록 통계사업. 이러다 보니까 어, 암 데이터 센터 아니야? 라고도 생각을 해서 답을 일 번으로 썼을까 봐. 근데 그거에 관련된 교육훈련, 국제협력이고 그 암 등록 통계사업과 관련된 조사 연구 쪽이었어요. 그리고 암 발생률, 생존율, 암 통계 산출을 위한 수집 분석 관리 쪽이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거는 중앙암등록본부로 가시는 게 좋은데 이게 감이 안 잡혔을 겁니다. 그래서 요게 좀 힘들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공공보건의료 정책심의위원회 심의사항. 솔직히 이거 다 외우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삼 번. 요양급여 비용에 관한 사항. 이거 어디서 본 적 같지 않아요? 이거 국민건강보험법에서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 건강보험, 굉장히 유명한 건강보험 정책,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서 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는 공부 좀 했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공부했었다면, 어, 이게 삼 번 아닌데? 라고 다른 거 보고, 보나 마나 모르겠고 삼 번은 절대로 아니야. 그럼 당연히 답은 삼 번이겠구나라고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국민건강보험법을 공부하셨다면 답은 고르실 수 있었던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요거요. 그 방역조치요. 방역조치. 방역조치인데 우리 방역조치는 분명히 공부하긴 했어요. 근데 그걸 다 외우긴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다들 비슷비슷해요. 보시면 감염병 병원체 오염된 물건의 세척을 금지하거나, 그치? 세척 금지하는 거 아실 거고, 그래 그 대신 태우거나 폐기 처분하도록 명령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니까 일 번은 분명히 있었던 거거든요. 두 번째 보세요. 감염병 의심자를 적당한 장소에 격리시키는 조치. 이것도 당연히 의심자를 격리하는 거 맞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맞아요. 세 번째 보시면 감염병 전파의 매개가 되는 물건의 소지 이동을 제한. 근데 분명히 물건의 소지 이동을 제한 금지하는 거 있었거든요. 근데 이 주어 쪽이, 근데 우리는 이 주어 쪽을 잘 안 보는 또 습성이 있어. 그러다 보면 어 이것도 맞는데? 네 번째 보세요. 감염병 환자 등이 있는 장소를 일시적으로 폐쇄한다. 이것도 역시 맞잖아요. 환자가 있는 곳을 폐쇄하는 거 맞잖아. 어 답이 없는데? 이랬을까 봐. 그렇죠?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이쪽 부분, 주어 쪽이에요. 감염병 전파의 매개가 되는 물건이 아니라 감염병에 오염됐을 물건이죠. 오염된 물건의 소지 이동을 제한 금지하는 거죠. 매개가 아니라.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법규 공부하는 사람들은 좀 이렇게 약간 민감한 눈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법을 보면 단어 하나만 살짝 살짝 바꾸고 이제 문제를 내는 경우가 많다라고 했는데, 그런 눈이 있었다면 이것도 쉽게 골랐을 텐데 그런 눈이 없다면 답이 없는데 이러면서 이제 아무거나 쳤겠죠. 네, 이것 때문에 좀 속상을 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는 자, 요거는 그거예요. 이건 약간 응용을 한 건데, 자, 보건소의 설치입니다. 보건소는 시, 군, 구별로 한 개소잖아요. 한 개소. 자, 그런데 물론 인구수가 삼십만 명을 초과하는 경우 뭐 하나를 더 추가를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 시군구별로 한 개소거든요. 근데 보시면 여섯 개의 시야, 여섯 개, 그리고 여덟 개의 군이야. 그러면 육 플러스 팔 하니까 열네 개가 되는 거죠. 그럼 답은 일 번으로 쓰면 되는데, 이게 어, 이렇게 쉽게 나올 리가 있나? 이러면서 또 고민했을까 봐. 그래서 보면 어, 인구 삼십만 명? 어, 인구 삼십만 명이 넘는 데가 있나? 그래서 이거 갖고 막 고민했을까 봐 진짜 걱정이 되거든요. 근데 솔직히 보기가 이 번에 열다섯 개 이렇게 나왔으면 고민할 뻔 했었어요. 근데 열다섯 개가 아니라 스물아홉 개, 백사십사 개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답은 당연히 일 번으로 골랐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답은 일 번인 거고요. 자, 법규는 공중보건은 조금 쉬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십구 대 일 오바예요. 그럼 십팔 대 이. 그래서 두 개나 한 개 정도 틀렸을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하여튼 고생 너무너무 많이 하셨습니다.